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나 바로의 마음이 완악하여 그들의 말을 듣지 아니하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더라. 아멘. 출애굽기 7장 1절부터 13절까지 본문입니다. 내가 너를 신같이 되게 하였다. 내가 너를 신같이 되게 하였다 라고 하는 말씀의 제목입니다. 신이 되게 하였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1절에 나와 있습니다. 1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볼지어다 내가 너를 바로에게 신같이 되게 하였은즉 네 형 아론은 네 대언자가 될 것이다. 이렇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신같이 되다라는 말씀 주셨는데요. 그래서 신같이 되다라고 하는 말씀은 하나님이 되게 하다라는 뜻입니다. 하나님. 창세기 1장 1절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다라고 할 때 사용된 그 하나님과 똑같은 단어 엘로힘을 지금 가리키고 있습니다. 지금 모세에게 너를 엘로힘이 되게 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이 엘로힘이 되게 하시겠다, 하나님이 되게 하시겠다라고 하는 뜻이 무엇인가, 우리가 이것을 살펴보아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이 지금 등장했어요. 하나님, 성경에서는 하나님이라는 존재를 부르는 명칭 크게 세 가지 정도 소개하고 있죠. 엘로힘이라는 단어가 있었고 또 여호와라는 이름이 있었고 여호와 엘로힘 이렇게 크게 세 부류로 나눠서 설명합니다. 그 중에서 처음 것 엘로힘이 되게 할 것이다, 지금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경에서 엘로힘, 하나님이라고 하는 명칭은 하나님 존재 자체를 가리키는 말이 아니고 하나님을 나타내는 하나의 상징과 표현의 내용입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의 의도가 담긴 뜻이 엘로힘이라는 단어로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보통 이제 엘로힘을 우리가 이제 하나님으로 번역하기 때문에 하나님 그러면 굉장히 이제 신성시하잖아요. 거룩하게 여겨서 그것을 섬기고 또는 두려워하고 또는 입에 담지도 못할 정도로 함부로 이야기해서는 안 되는 것으로 우리가 이해해 왔습니다. 그런데요, 우리가 엘로힘이라고 이제 이것을 명칭화한다고 해서 그 하나님의 모든 것이 거기에 담겨질 수 있을까? 그렇죠? 이름이라고 하는 것에 갇힐 수 있는 분이 아닙니다. 우리가 그분을 여호와 또는 엘로힘이라고 말하는 그 순간 그 이름 안에 모든 것이 다 담을 수 없게 된다는 거죠. 엘로힘이라든가 여호와라든가 여호와 엘로힘이라든가 라는 것은 하나님의 뜻을 나타내는 의도와 사역을 나타내는 하나의 상징으로 우리가 받도록 가르쳐주고 있다는 거죠. 그동안 우리는 엘로힘 그러면 또는 하나님 그러면 막 엄청 큰 거룩하고 뭐 그것을 섬겨야 하고 그 앞에서 뭔가 이렇게 부들부들 떠는 두려움의 대상이었거든요. 근데 하나님은 그런 뜻으로 사용하라고 주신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는 계획을 갖고 계신데 그 계획이 무엇인지를 엘로힘이라는 명칭으로 우리 가운데 가르쳐 주셨습니다. 특별히 엘로힘은 여호와의 의도, 하나님의 의도를 나타낼 때 사용되는 단어입니다. 하나님의 의도를 나타낸다고 할 때요, 우리가 지난번 역대상 말씀으로 잠시 살펴본 적이 있었는데요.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그런 말씀 주셨잖아요. 내가 너의 아버지가 될 것이야. 아버지가 되게 하시겠다라는 것이 하나님의 의도였잖아요. 이 의도를 나타낼 때 사용되는 단어가 바로 엘로힘입니다. 자, 엘로힘이라고 하는 것은 그럼 무슨 뜻이냐? 엘로힘이라고 하는 단어는 하나님의 호흡으로 만들어진 자, 하나님의 호흡으로 완성되거나 지어진 자를 가리킬 때 엘로힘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물론 엘로힘은 하나님을 가리키는 명칭으로 우리 가운데 가르쳐 주셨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어떤 존재냐? 호흡이라고 하는 존재였잖아요. 여호와라고 하는 호흡이라고 하는 그 존재인데 그 존재께서 우리에게 당신의 호흡을 우리에게 넘겨주세요. 하나님의 성분인 호흡을 우리로 넘겨주셔서 우리가 그 호흡으로 살게 하신다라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과 똑같은 성분, 똑같은 속성, 똑같은 존재가 되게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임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호흡하며 살고 있거든요. 근데 하나님의 호흡을 우리에게 넘겨주셔서 그 호흡으로 살게 하신대요. 거기서 말하는 호흡은 무슨 뜻이냐면 영이란 뜻이죠. 하나님의 영, 하나님의 생명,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가운데 넘겨주셔서 이전에는 말씀도 없고 영도 없이 살아갔던 자들이 말씀으로, 영으로, 생명으로 살아가는 존재를 가리켜서 엘로힘 이렇게 부른다는 거죠. 자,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들을 불러주셔서 하나님과 똑같은 성분인 그 거룩함, 하나님의 진리, 하나님의 영으로 살게 하는 모양으로 하시는 것이 창조와 구원의 목적이 되고 있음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자, 그 중에서 의도를 가리키는 말 엘로힘이 될 것이다, 이렇게 지금 설명하고 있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도 똑같은 말씀하신 적이 있었죠. 요한복음 10장 34절과 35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 율법에 기록된 바 내가 너희를 신이라 하였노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성경은 폐하지 못하나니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사람들을 신이라 하셨다, 이렇게 증거합니다. 신은 우리가 생각하는 종교적 용어, 뭐 거대하거나 거창한 그런 용어로 쓰라고 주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그러면 막 덜덜덜 떨고 두려워하라고 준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어떤 모양으로 우리들을 만들어 가실 것인가를 보여주는 하나의 기호, 상징으로 우리 가운데 보여주셨다는 거죠. 그러므로 엘로힘 이렇게 부르면 아, 하나님을 그렇게 부르기도 하고 그 모양대로 우리를 만드시겠구나, 이것을 우리로 깨달아 알도록 이것을 이름으로 가르쳐 주셨다는 거죠. 우리도 이제 각 사람들 가운데 이름 있잖아요. 이름. 우리에게 각 사람 이름이 있습니다. 근데 이것을 부르는 용어로만 쓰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되라고 주셨잖아요. 그렇죠? 예를 들어 제 이름은 최대환이라고 하면 크게 빛나다 있으면 대환아 이렇게 부르기도 하지만 그런 존재가 되라는 것을 기대하여서 이름을 이렇게 만들어 주시지 않았습니까? 마찬가지로 성경에 나오는 모든 지명, 인명, 명칭, 호칭은 다 부르는 것뿐만 아니라 그렇게 되라는 것이지요. 하나님께서 그런 모양으로 만들어 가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모세에게 주신 말씀, 내가 너를 신같이 되게 하였다라고 하는 것은 너를 나의 속성과 존재와 똑같은 모양으로 만들어 가실 것이야 라고 하는 하나님의 의도가 담겨져 있는 말씀입니다. 자, 이 동일하게 모세를 인도하여 주셨던 것처럼 이러한 자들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바꾸어 주시고 만들어 가시겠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계획에 관한 선포입니다. 엘로힘은 의도를 말하는 것이고 계획에 관한 선포가 되는 것이죠. 그러므로 오늘도 모세에게 주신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살펴서 그 말씀 가운데 나아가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자, 첫 번째는 아론에 관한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우리 출애굽기 7장 1절 하반절부터 2절의 말씀에 보면 네 형 아론은 네 대언자가 되리니 내가 네게 명령한 바를 너는 네 형 아론에게 말하고 그는 바로에게 말하여 그에게 이스라엘 자손을 그 땅에서 내보내게 할지니라. 우리가 이제 지금까지 모세라고 하는 인물을 봤고요. 아론이라고 하는 인물을 민수기 말씀을 통해서 살펴봤습니다. 모세는 이제 사람 이름이기도 하고 아론도 마찬가지고 그의 형을 가리키는 사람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제 중요한 것은 왜 모세와 아론을 통해서 설명하시는가, 우리가 그 의미를 알아야 이게 이제 내 말씀이 된다는 거죠. 여태까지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은 모세나 아론은 성경에 나타나는 인물로만 이제 받아들이게 되면 그게 이제 이야기로 그치게 되잖아요. 뭐 영화 같은 이야기, 드라마 같은 이야기, 나와는 상관없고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 나타났던 과거의 인물로 이제 이해하게 된다는 거죠. 근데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이기 때문에 시간과 공간과 사람과 상황을 초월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 의도를 우리가 파악을 해야 이게 바로 하나님이 가르쳐 주신 뜻이 되기 때문에 이것을 우리에게 적용할 수가 있고 이게 바로 우리가 진리의 말씀과 생명의 말씀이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므로 오늘 본문에 나타나는 모세와 아론도 인물을 말하고 있지만 그 인물을 통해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담겨져 있는 메시지를 우리가 받을 수 있어야 합니다. 모세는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자였잖아요. 받는 자였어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그것을 하나님 앞에, 백성들 앞에 전하는 자로 이렇게 보여주었습니다. 그런데 모세가 그런 얘기를 해요. 그 6장 마지막 30절에 보면 나는 입이 둔한 자입니다. 바로가 어찌 나의 말을 듣겠습니까? 이런 말을 한다는 거죠. 입이 둔한 자라고 하는 것은 내 속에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입으로 아무런 것도 말할 수 없습니다. 다시 말해 열매가 없는 자입니다. 이제 이런 뜻이에요. 내 속에 하나님에 관한 지식과 성령이 충만하면 그것이 흘러나와서 말할 수 있는 열매를 맺을 수 있는 자가 되는데 모세는 하나님을 처음 경험하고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나는 하나님을 잘 알지 못합니다. 내 안에 하나님 아는 지식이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얘기했더니 이제 아론을 이야기하면서 이 아론이 너의 대언자가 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우리가 이제 모양으로 보면 형을 이렇게 붙여주셔서 돕는 자로 감당하게 해주셨다 이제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데 이 모세와 아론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사역을 펼쳐가는 인물로 우리 가운데 보여주고 있다는 거죠. 모세와 아론은요, 원래는 우리가 따로따로 이제 이해를 했습니다. 원래 이게 한 모양을 가르쳐주고 있는 말입니다. 모세는 말씀을 받는 자고요. 아론은 그 말씀을 받아서 전하는 역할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전에는 우리가 수용하는 모세가 있다면 그 말씀을 받아서 우리 안에 열매를 맺음으로 이것을 이게 전하는 역할을 하는 그 아론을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모양은 둘로 나타나지만 원래는 모세와 아론은 우리 안에 펼쳐지는 하나님의 사역이 어떠한지를 보여주는 역사로 이걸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자, 어떠한 자가 되느냐? 말씀을 받아서 전하는 자가 되게 할 것이다. 이게 원래 목적이라는 거죠. 엘로힘이 무엇이었습니까? 호흡을 받아서 하나님의 존재와 똑같은 자가 되는 거예요. 자, 이제 이 똑같은 자가 이렇게 바깥으로 말을 해서 이제 그것을 표현하고 나타내잖아요. 영광이 되게 합니다. 자, 이 영광이 되게 하는 것을 아론이라는 인물로 보여줘서 좀 설명하고 있다는 거죠. 그 자가 바로 대언의 역할을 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말하는 자가 된다는 거죠. 이전에 하나님을 알지 못했던 자가 말씀을 받아서 그 말씀을 우리 안에 깨닫게 되면 그 말씀이 우리 안에 터져 나와서 증거하는 자가 되게 하시는 일, 이것이 바로 엘로힘을 만드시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을 만드시는 뜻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순절에 성령 강림의 역사가 나타나니까 어떤 일이 나타나냐면 자녀들이 예언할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여기서 말하는 자녀들 그러면 우리의 자녀들, 육신의 자녀들을 가리키는 말이기도 합니다만 중요한 것은 성경은 우리에 관한 이야기, 각 사람에 관한 이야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깨닫지 못한 상태를 어린아이라고 비유하듯이 자녀도 그러한 모양이라는 거죠. 하나님을 잘 온전히 깨닫지 못한 상태가 된 자가 어떻게 해요? 나중에 예언하는 자가 되게 하신다는 거예요. 말씀을 듣고 깨달아서 장성하기 때문에 그 말씀이 무엇인지를 아는 자가 되었으므로 이제 말하게 되었다는 거죠. 이것을 자녀들은 예언한다 이런 말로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전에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내용이 무엇인지를 알지 못했던 자가 이제 말씀을 깨달아서 그 말을 겉으로 결과로 나타내고 전하는 자가 되게 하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이 담겨져 있는 내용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 교회를 세상의 빛이다, 교회를 그리스도의 편지다 이렇게 부르는 것은 교회가 바로 그것을 증거하는 자가 되기 때문입니다. 말씀을 나타내고 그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세상 가운데 알리는 역할을 감당하기 때문에 빛이다 또는 편지다 말씀하고 있다는 거죠. 성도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깨닫는 자로 머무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세상 가운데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말 아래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는 것처럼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나타내고 증거한 존재들로 교회를 세우시고 성도를 붙들어 주셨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을 나타내는 자로 만드시는 일이 하나님의 창조와 구원의 사역임을 성경을 통해서 계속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우리가 살펴볼 수 있는 대상이 바로 바로인데요. 3절부터 나와 있습니다.
내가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고 내 표징과 내 이적을 애굽 땅에서 많이 행할 것이나 바로가 너희의 말을 듣지 아니할 터인즉 내가 내 손을 애굽에 뻗쳐 여러 큰 심판을 내리고 내 군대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그 땅에서 인도해 낼지라. 내가 내 손을 애굽 위에 펴서 이스라엘 자손을 그 땅에서 인도해 낼 때에야 애굽 사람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하시매. 자, 애굽 사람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하시매. 여기서 말하는 애굽 사람은 누구를 가리키는 말일까요? 애굽 사람은 육신이 된 상태에 있는 이스라엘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실제로 애굽에 사는 사람들이라기보다는 우리가 이제 하나님의 백성인데 영을 따르지 아니하고 육신을 따르는 자로 살잖아요. 그것을 애굽 사람, 육신에 속한 자다라고 표현할 때 애굽 사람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애굽 사람, 육신에 속한 자였던 자들이 하나님의 이적과 기적을 보게 되니까, 그의 진리와 말씀을 경험하게 되니까, 아, 하나님이 맞군요. 이것을 선포하고 깨달아 증거하게 된다는 거죠. 이게 바로 하나님의 구원의 의도가 담겨져 있는 말씀입니다. 그러면 여기에 나타나는 바로라고 하는 인물은 무엇을 가리키는 말이냐면 애굽을 대표하는 왕으로 우리는 지금까지 알고 있었습니다. 맞죠? 애굽의 왕 맞습니다. 근데 그것이 담겨져 있는 의도가 있을 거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왜 바로를 이야기하시나요? 바로는 어떠한 모양을 상징하고 있냐면 그렇게 육신 가운데 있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거부하려고 하는 우리 자신을 가리키는 말이에요. 옛사람, 내가 주인 되고 내가 머리가 된 상태를 가리킬 때 바로 이렇게 부른다는 거죠. 우리는 이전까지 애굽의 왕 바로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아서 그가 심판받았다 이렇게 이야기를 우리가 이해해 왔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그렇게 말씀을 적용해 보면 이게 내 일이 되지 않아요. 바로가 심판받았으니 됐네, 그럼 난 괜찮네 이렇게 생각한다는 거죠. 근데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우리 안에서 펼쳐지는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애굽, 우리가 육신된 사람이었어요. 거기에 대표되는 머리를 바로라고 이야기한다는 거죠. 우리가 그렇게 바로와 같은 똑같은 인물로 살아가요. 자, 그래서 하나님 알지 못했던 자에게 말씀을 들려주시죠. 그럼 가장 먼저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말씀을 수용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여태까지 우리의 믿음의 과정 잘 살펴보시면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아요. 거부하죠. 목이 곧고 강팍해서 거부합니다. 자, 내 백성을 보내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이건 어떻게 이해해야 되냐면 애굽의 땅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오는 게 아니고 원래는 그 속뜻은 무엇이냐면 이 우리 마음에 있는 내가 주인 되고 내가 의로 가득 차 있던 그곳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오기 때문에 내 육신된 성물을 다 보내버리는 거예요. 내 옛사람을 보내버리는 그런 이야기가 원래 출애굽기 이야기입니다. 내 과거, 내 의, 자기가 가지고 있는 혈기, 그러니까 육신에서 태어난 그 땅에 있는 모든 것, 이것을 다 바깥으로, 몸 밖으로 벗어버려라, 보내버려라 이 뜻이거든요. 근데 바로처럼 거부합니다. 그렇죠? 여호와가 누구이기에 이걸 버리라 하느냐 참 이야기하죠. 그러니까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 즉각 이걸 수용할 것 같은데 하나님이 누군지를 모르니까 또 진리의 말씀을 듣지 어렵기 때문에 이것을 계속 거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이 바로가 10가지 재앙을 통해서 나중에 꺾여지게 되는 것들을 보게 되잖아요. 그럼 바로가 꺾여지게 된다고 하면 저 이집트 왕, 그걸 가리키는 말이 아니겠죠. 진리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렇게 이집트 왕과 똑같은 모습으로 거부합니다. 표적이나 이적을 보아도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도 그것을 고집해요. 왜냐하면 아직도 내 의가 남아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받지 않습니다. 근데 그거에 대한 첫 번째 설명이 그 다음에 나오는 지팡이와 뱀 사건으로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10절부터 보겠습니다. 모세와 아론이 바로에게 가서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행하여 아론이 바로와 그의 신하 앞에서 지팡이를 던지니 뱀이 된지라. 바로도 현인들과 마술사들을 부르매 그 애굽 요술사들도 그들의 요술로 그와 같이 행하되 각 사람이 지팡이를 던지매 뱀이 되었으나 아론의 지팡이가 그들의 지팡이를 삼키니라. 그러나 바로의 마음이 완악하여 그들의 말을 듣지 아니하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더라. 자, 지팡이와 뱀 사건, 기적과 이적 사건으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데 의도가 있다라는 거죠. 성경에서 지팡이라고 하면 보통 말씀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그럼 뱀이 뭐죠? 지팡이를 던졌더니 뱀이 됐대요. 뱀은 뭘 하냐면 선지자를 가리키는 말입니다. 우리 성경에 나오는 뱀은 선지자를 가리키는 말입니다. 민수기 때 우리가 불뱀 사건을 봤죠. 선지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자라 묘사할 때 이제 뱀 이렇게 이야기하는 건데, 우리가 이제 그거를 이제 우리 개념으로 보니까 뱀은 약간 혐오스럽고 징그럽고 이렇게 해서 부정하게 여기죠. 근데 원래 뱀이라고 하는 뜻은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있는 그대로 증거하는 자를 가리켜서, 그것을 가리켜서 선지자, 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자, 하나님의 말씀이 있어요. 이것이 선지자가 됐다는 거죠. 근데 바로가 어떻게 합니까? 현인들과 마술사들을 불러서 자기도 뱀을 만들어요. 우리도요, 우리의 논리와 우리의 철학과 우리의 이성과 우리의 뜻대로 이걸 전할 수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주시면 그것을 우리가 받아들이지 않고, 우리는 우리 안에 바로와 같은 심성이 있기 때문에 내가 생각하는 철학, 내가 생각하는 경험, 이것을 가지고 내가 말하는 나의 선지자가 등장하지요. 자, 이것을 지금 표현하고 있는 말입니다. 나도 교만하여서 내가 만드는 원리, 내가 만든 틀, 내가 갖추어놓은 성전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이 전해져도 그것을 하나님의 메시지를 받지 않게 된다는 거죠. 근데 나중에 어떻게 됩니까? 자, 하나님이 만드신 그 뱀이 그 바로가 만들어진 지팡이의 뱀을 집어삼키게 되는 거죠. 결국 하나님께서 인간들을 다스려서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으로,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충만한 것으로 덮어버리는 사건을 지금 묘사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이 일을 지금 행하신다는 거죠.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안에 치고 들어와서 우리를 점령하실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내주하셔서 우리를 다스리실 것이라는 거죠. 우리가 끝까지 이걸 부정하고 이제 나아갑니다. 근데 택하신 자들은 어떻게 하든지 하나님께서 그 일을 행하시겠다는 거죠. 그래서 삶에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 이 소위 말하는 환난, 핍박, 기근 뭐 여러 가지 현상들이 나타나잖아요. 왜 그런 일들이 벌어지냐? 아버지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 뜻을 깨달으라고 계속해서 주신다는 거죠. 그 뜻을 깨닫는 자는 그런 폭풍 가운데서도 잠잠한 고요함을, 평강을 맛보게 될 것이고, 그렇지 않은 자들은 삶 가운데 왜 이런 일이 일어나는지 알지 못하기 때문에 늘 어려움과 근심 가운데 살아갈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런데 성경은 그 착한 일을 시작하시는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르러 이걸 완성하신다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우리의 마음이 애굽과 같은 마음이 바로처럼 내가 머리 됐던 그 사람이 그것이 무너져서 진리로 머리 세우고 예수 그리스도로 머리 세우는 사람으로 바뀌어져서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으로 똑같은 자를 만드시고 완성하시겠다. 자, 이것을 지금 출애굽기의 내용으로 설명하고 있다는 거죠. 창세기, 출애굽기, 민수기, 신명기 우리가 이제 주요하게 보았던 이제 성경 그 네 개인데요. 레위기는 직접적으로 들어가지 않고 제사법만 봤는데 다 같은 이야기하고 있잖아요. 아버지의 형상을 원하는 대로 우리를 만드시겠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우리가 날마다 차오르는 그런 돌 같은 마음, 가시 같은 마음, 이것들을 제하여 버린다는 거죠. 오직 진리 안에서 이 일들을 감당하시겠다. 이것을 지금 선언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그러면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 하나님의 뜻 가운데 거하게 되는 사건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내 뜻대로 하지 아니하고 아버지의 뜻 안에 거하는 자, 바로 예수 그리스도로 살아갈 것을 우리 가운데 말씀하고 있다는 거죠. 7월 한 달을 우리 가운데 허락하시는 일들도 바로 그 일들을 펼쳐 보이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에 남아있는 그 바로와 같은 마음, 완악한 마음, 강팍한 마음이 무너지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게 주시옵소서. 우리가 이것들을 붙들고 기도 가운데 나아가야 될 것입니다. 7월은 매우 덥기도 하고요. 여러 가지 행사도 있어서 우리의 육신으로 감당하기 힘든 것들이 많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그때마다 믿음으로 승리하시는 우리 믿음의 백성들 되시기를 원합니다. 승리한다는 게 뭡니까? 육신의 뜻대로 하지 않고 아버지께서 기뻐하시는 그 뜻을 쫓아 순종하며 나아가는 것이죠. 그것을 연습하게 하셨어요. 그래서 이것을 연습할 때마다 이긴다, 이긴다 지금. 그래서 그 형상이 내게 채워졌다, 채워졌다 말씀하고 있는 것이거든요. 우리가 이것을 온전하게 채우고 그렇게 하나님을 닮는 우리 믿음의 한 달이 되기를 원합니다. 진리로 예배하고 진리로 사랑하고 진리로 열매 맺어서 마침내 하나님의 영광을 다 이루시는 그의 형상이 내 안에 충만하여서 우리가 하나님의 모습과 똑같아진 그날, 그때를 기대하시며 오늘도 진리 가운데 나아가시는 우리 믿음의 백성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알겠습니다.